안녕하세요. 오늘은 독일과 유럽에 미국이 주둔하는 흥미로운 이야기를 풀어보겠습니다. 왜 그곳에 미군이 있고 어떤 역할을 하며 주요 기지들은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좋아요와 구독, 댓글로 의견 많이 부탁드립니다. 독일과 한국의 공통점이 무엇일까요? 바로 미국의 엄청난 군사지원과 군대 주둔입니다. 독일은 한때 미국을 경제 라이벌로 생각했지만 칠십 년 넘게 미국 형님 덕분에 큰 도움을 받고 있어요. 특히 주독 미군의 존재 덕분이죠. 이 덕분에 독일은 국방비의 아주 낮은 수준인 지디피의 일 점 구 퍼센트만 사용하고 나머지 예산을 투자나 복지에 집중할 수 있었는데 최근에야 올라간 것이고 이천 년대에는 일 퍼센트 수준에 가까울 만큼 낮았고요. 한국, 일본보다도 낮고 국방비 비율이 높은 이스라엘, 사우디, 폴란드, 알제리 등과 비교하면 상당한 혜택을 누린 셈입니다. 만약 미국의 지원이 없었다면 독일은 자국 방어를 위해 국방비를 두 배 이상 사용해야 했을 것입니다. 한국, 독일, 일본은 이렇게 미국의 군사적 안전보장을 통해 경제 발전을 이룰 시간과 혜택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왜 독일에 미군이 주둔하게 되었을까요? 이야기는 이 차 세계대전 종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독일은 전범국가였고 이후 동독과 서독으로 나뉘어 치열한 체제 경쟁을 벌였습니다. 연합국이었던 영국과 프랑스는 혼자 감당하기 어려웠고 결국 미국이 이 문제를 떠안으면서 강한 연대가 형성되었습니다. 처음 미군은 독일 내 서독 지역에만 주둔했고 베를린에도 천구백팔십칠 년까지 있었지만 지금은 없습니다. 독일 통일은 주독 미군 감축의 가장 큰 요인이었습니다. 냉전이 끝나고 소련이 해체되면서 독일 주둔 미군 수는 크게 줄었습니다. 독일 정부 수치에 따르면 이천육 년 칠만 이천사백 명에서 이천십팔 년에 삼만 삼천이백오십 명으로 절반 이상 감소했습니다. 그만큼 독일의 국방비 지출도 늘어났죠. 올해 약 사백삼십일억 달러로 사십팔조 원 규모라고 하죠. 하지만 최근 유럽의 안보 상황이 바뀌면서 다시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 재임 기간 동안 주독 미군 수가 크게 증가하여 이천십구 년 삼만 구천 명 미만에서 이천이십사 년 오만 명 이상으로 늘어났습니다. 이는 유럽의 긴장 고조를 반영하는 것입니다. 현재 미국이 독일만큼 많은 해외 군대를 주둔시키고 있는 나라는 일본이 유일합니다. 독일은 이 차 세계대전 이후부터 현재까지 유럽에서 미국의 국방전력에 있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특히 냉전시대 소련의 위협에 맞서 서유럽을 방어하려는 미국의 약속은 천구백사십팔 년, 사십구 년 베를린 위기 이후 더욱 확고해졌고 이는 오늘날 나토라는 강력한 동맹의 기반이 되었습니다. 미국 유럽사령부는 독일 슈투트가르트에 본사를 두고 있으며 미국의 열한 개 통합전략사령부 중 하나입니다. 더욱이 미국 유럽사령부 사령관은 나토의 유럽연합군 최고사령관을 겸직합니다. 미국 유럽사령부의 책임 영역은 초기 유럽 대륙에서 시작하여 현재는 터키와 서남아시아까지 포함할 정도로 확대되었습니다.
한국전쟁 이후 유럽 방어를 위한 미군 병력은 천구백오십 년부터 천구백오십삼 년까지 십이만 명에서 사십만 명 이상으로 급증했으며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삼십오만 명 이상에 달하기도 했습니다. 미국 유럽사령부는 나토 회원국들의 군사력 강화를 돕는 역할도 했습니다. 독일에는 현재 사십 개 이상의 미 육군 군사시설이 운영 중입니다. 냉전 종식 후 이백이십 개 이상이 폐쇄되었지만 남아있는 기지들은 각기 다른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패치 막사는 미국 유럽사령부 본부입니다. 또한 유럽의 미 특수작전 부대를 지휘하는 유럽 특수작전사령부 본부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우크라이나 군사장비 지원을 위한 국제협력체인 국제기증자조정 셀을 주최하기도 했습니다. 켈리 막사는 미국 아프리카 사령부에 본부가 있습니다. 과거에는 제칠 군단 본부였으며 약 천칠백 명의 군인과 민간 직원이 근무한다고 합니다. 판처 카세르네는 미국 해병대 유럽 및 아프리카 사령부가 있으며 미국 유럽 사령부와 아프리카 사령부를 지원하는 다양한 육군 및 해군 특수작전 부대들도 주둔합니다. 로빈스 막사는 현재 대부분 주거지역으로 활용됩니다. 카이저슬라우테른 군사공동체는 미국 외 지역에서 가장 큰 미군 공동체로 약 오만 사천 명 이상의 군인, 민간인 및 가족들이 거주합니다. 이곳은 다양한 미군 및 나토 시설들을 지원합니다. 케이엠씨의 핵심은 람슈타인 공군기지입니다. 이곳은 유럽 아프리카 공군사령부 본부이자 나토연합 항공사령부 본부입니다. 동유럽과 아프리카로 병력을 전개하는 등 전방 군사작전을 지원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람슈타인 기지 자체만으로도 만 육천이백 명 이상의 인원이 있습니다. 루시우스 디 클레이 카세르네는 미 육군 유럽 및 아프리카 사령부 본부가 있습니다. 이 사령부는 제오 군단, 우크라이나 안보지원그룹, 제칠 육군훈련사령부 등을 감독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바이에른 알프스의 아름다운 휴양지에 위치한 가르미슈 파르텐키르헨 미군 공동체는 조금 특별합니다. 조지 씨 마샬 안보 연구센터는 민주적 방위관계 및 안보 협력을 연구하고 증진하며 오버라머가우의 나토 학교는 나토 전략 지원 교육을 실시합니다. 또한 에델바이스 롯지 및 리조트는 군인 및 가족들을 위한 휴식 및 레크레이션 장소를 제공합니다. 프랑크푸르트의 아이지 파르벤 빌딩은 과거 유에스이에프티, 이유컴 여러 미군 본부로 사용되었고 마셜 플랜 시행의 주요 장소이자 프랑크푸르트 문서 서명 장소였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까지 미 육군 제오 군단 본부 등으로 사용되었습니다. 만하임의 콜만 막사 육군 비행장은 과거 유럽의 주요 헬리콥터 정비 기지였고 군사교도소도 있었습니다. 이천십이 년 작전이 대부분 중단되었지만 최근 다시 병력 주둔 계획이 발표되었습니다. 아우크스부르크에 있던 셰리던 막사는 천구백구십팔 년 미군이 떠나 민간 지역으로 전환되었습니다.
미국 유럽 사령부의 작전 영역이 넓은 만큼 독일 외에도 중요한 미군 시설들이 있습니다. 폴란드 포즈난 캠프 코시치우슈코에 미 제오 군단 전방작전기지가 있습니다. 이는 나토 동쪽 측면 강화를 위해 바이든 대통령이 발표한 제오 군단 전방의 연구본부입니다. 루마니아 미하일 코갈니체아주에는 미 육군 흑해 지원 활동 인원이 주둔하며 천사백 명 이상의 미군이 있습니다. 현재 기지 현대화 및 확장 프로젝트가 진행 중이며 람슈타인처럼 만 명 이상 거주할 수 있는 군사도시 건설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터키 인지를크 공군기지는 전술 핵무기가 약 오십 개가 보관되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탈리아 나폴리에는 나폴리 해군 지원 활동을 위해 미 해군 유럽 본부가 있습니다. 카니파크는 이탈리아에서 가장 큰 미군 휴양시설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물론 미군과 함께 독일 해군도 중요한 연합활동을 합니다. 빌헬름스하펜 해군기지는 독일 최대 규모이자 서유럽에서도 손꼽히는 해군기지로 브라운 슈바이크급 코르베트함 등 최신 함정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 함정들은 스텔스 기능과 장거리 미사일 탑재 능력 등 현대적인 특징을 갖추고 있습니다. 주독 미군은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유럽 안보의 핵심이자 독일의 경제적 안정에 기여해왔습니다. 냉전 이후 병력 감축 시기도 있었지만 최근 유럽의 지정학적 긴장이 고조되면서 다시 그 중요성이 부각되며 병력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슈투트가르트의 지휘본부들, 람슈타인의 항공작전 능력, 비즈바덴의 육군사령부, 그리고 폴란드와 루마니아의 전방기지들은 미국의 유럽 방위 약속과 나토 동맹 강화를 상징하며 변화하는 국제정세 속에서 계속해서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